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내일 일본에 가요. 그래서 지금 실시간으로 코디해서 짐 싸고, 그리고 일본 가기 전에 해야 될 게 있거든요. 그거 하러 카페 가고, 그리고 카페 간 김에 다이소 가서 여행에 필요한 뭐 베개 커버라든지 뭐 이런 거 사보려고 합니다. 지금 시간은 한 시 십일 분입니다. 빠르게 짐을 싸봅시다. 아이고. 망고? 이리 와봐 망고야. 망고? 망고 이리 와봐. 어머. 이리 와봐. 안녕. 저는 이제 핀터레스트에 들어가서 코디를 참고하는 편이고요. 약간 이런 무드. 첫 번째로는 이 호피 바지. 이 호피 바지를 꼭 입고 가고 싶어서 코디해봤습니다. 이거는 벨트는 할지 안 할지 모르겠어요. 세 번째 옷은 제 면접복, <laughs> 면접 티셔츠랑 아마도 이렇게 갈 것 같습니다. 마지막 날에는 공원에 갈 거거든요. 그래서 일본스럽게, 뭔가 일본스러운 느낌을 좀 내고 싶어서 막 이런 모자도 써봤고, 이 아우터랑 무스탕 두 개만 들고 와서 돌려 입을 거고요. 안에는 이런 니트 입어줬어요. 이렇게 해서 옷은 다 정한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 압축팩이요. 전에 산 건데 굉장히 좋아요. 지금 사 일치 짐이 다 여기 들어가 있거든요. 이게 압축해주는 자크거든요. 이렇게 닫으면 더 작아져요. 이게 빵빵해가지고 올라타서 이렇게. 여행 다닐 땐 진짜 이 헤브블루 트래블 키트가 정말 좋아요. 진짜 옛날에 이거 했던 거고 지금 거의 다 써가거든요. 이거랑 이렇게 챙겨갈 거예요. 그리고 샴푸 같은 거 이런 거 다 챙겼고, 이것도 새로 산 거 이렇게 있어서 이거 하나만 있어요. 모르겠는데 옛날엔 이런 게 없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문어다리를 통째로 <laughs> 가져갔었어요. 이제 그럴 필요가 없다는 점. 저는 약도 챙겨갑니다. 몸살약이랑 소독약 있잖아요. 이거 꼭 필요하거든요. 저는 핸드폰을 소독하지 않으면 집에서 핸드폰 못 쓰겠어요. 이거 챙겨서 핸드폰 닦아줍니다. 집 와서.
아이고야. 아이고 냄새. 어머머머. 갑자기 양치하는 게 알고리즘에 떠가지고 봤거든요. 저는 그동안 양치를 한 게 아니에요.
되죠. 그래서 입 닦을 때는 입 크게 벌리고 침을 질질 흘려가면서 닦는 거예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다 닦았으면 어떻게 해요? 반드시 칫솔.
기껏 화장했는데 나가기 싫어요.
망고 여기 봐봐. 여기 봐봐. 누나 좀 봐봐. 응? 망고 여기 봐봐. 망고. 망고 여기 봐. 어, 너무 예뻐. 망고야. 너무 예뻐. 다음은 엽떡을 먹으러 간다.